네, 안녕하세요. SK이터닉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이제 차트가 바닥을 잘 다지면서 또 슬금슬금 올라와 주려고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시점에 우리가 이 종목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자, 그 이유와 또 앞으로의 이제 매매 전략 제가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SK 이터닉스가 원래는 우상향세를 좀 잘 보이고 있던 종목이었는데 이제 앞전에 이 블록딜 이슈 이걸로 인해서 한번 꺾여 내려왔어요. 자, 그런데 이 블록딜 이슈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자, 이런 이슈는 이 종목의 추세를 완전히 꺾을 만한 이슈는 아니다. 물론 단기 악재는 맞지만 단기적으로 반영이 되고 나면은 다시 이제 원래 흐름을 되찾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앞전에 나왔던 이 악재인 블록딜 이슈는 거의 이제 끝난 모습이고 이제는 차트를 다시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살살 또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근데 여기서 지금 누가 많이 이 종목을 사고 있어요? 자, 최근에 주가가 조용할 때 기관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다가 투신, 연기금까지 싹 다 들어오고 있죠. 근데 이거 여기서 지루하니까 누구만 털려요? 개인들만 지금 털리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 주가가 이렇게 잠잠할 때 기관이랑 투신, 연기금 얘네 뭐 하고 있어요? 여기서 지금 매집하는 거예요. 앞으로 크게 올라갈 종목이니까 주가가 안 움직이는데도 여기서 지금 주가 잠잠할 때 조용히 매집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중요한 포인트들을 놓치면 안 돼요. 자, 그럼 지금 여기서 매집하는 투자 주체들 있죠. 뭐 기관, 투신, 그 다음에 뭐 연기금 이런 애들이 여기서 담아놨다가 올라갈 때 어떻게 해요? 올라갈 때 파는 거예요, 얘네들. 그러면 지금 수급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는 개인들이 지금 던지고 있죠. 근데 이게 올라가면 개인들은 그때 사요. 그러니까 이게 항상 엇박자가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자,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른다. 자, 이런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디서 정확히 사야 되고 팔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의 흐름을 잘 못 읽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이제 기본적으로 이 종목의 주포 있죠, 주포. 이 종목의 움직임을 주도하는 세력들. 그래서 뭐 그거는 외국인이 될 수도 있고 기관이 될 수도 있고 뭐 연기금이 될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항상 어떤 종목들을 보면은 이제 자금력이 센 투자 주체가 있어요. 자, 이 종목은 뭐 외국인, 기관, 연기금이 되겠죠. 그래서 얘네들 수급만 따라가도 반은 간다. 손해는 안 본다. 근데 막 여기서 블록딜 이슈 나왔다고 팔고 악재 나왔다고 팔고 또 주가 지루하다고 팔고 이러면 그냥 털린 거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앞전에도 분명히 제가 이제 블록딜 이슈 나왔을 때, 자, 이거 괜찮다. 물론 단기 악재는 맞지만 또 금방 이제 바닥 잡아줄 거니까 이 눌림을 이제 이 저가 매수의 기회로 활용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제는 또 슬슬 바닥이 나와서 또 올라갈 수 있는 흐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주봉 차트로 한번 보면은 여러분들 이거 봤을 때 시세가 끝난 것 같으세요? 저는 안 끝난 것처럼 보여요. 올라가다가 여기서 신고가 한번 뚫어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물론 블록딜 이슈가 나와서 한번 떨어졌지만 추세가 안 깨졌어요. 지금 유지가 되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 중요한 라인을 잘 받쳐주고 있다. 근데 얘가 신고가는 또 한번 뚫어놨기 때문에 위로 매물대가 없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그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올라갔을 때는 다시 한번 또 상승 탄력 강하게 붙어주면서 또 이 기업 역사상 신고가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는 추세가 뭐 주봉으로 봤을 때 여전히 유효하다, 잘 가고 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보면요, 자, 윗꼬리 달고 내려왔죠. 여기서 거래 터지면서. 그러면 보통은 이게 고점 신호라서 주가가 떨어져야 돼요. 추세가 깨지는 캔들이니까. 근데 여기서 어떻게 돼요? 내려오다가 일정 구간 지지를 하고 지금 횡보세 보여주고 있죠. 자, 근데 여기서 지금 거래가 줄어들죠. 거래가 줄어들었는데도 차트가 버틴다라는 건요, 이거는 아직 상승의 힘이 살아있다. 여기서 횡보하고 다음 상승 또 나올 거다라는 판단을 우리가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여기서 이제 횡보를 하니까 여기서 주가가 이제 위아래로 움직일 때 이 안에서 뭐 기관, 연기금, 투신 이런 애들은 여기서 매집을 한다라는 거죠. 이게 이런 식으로 주가가 이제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자, 이런 식으로 박스권 횡보세를 보인다라는 거는 다음 이 큰 파동을 준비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SK 이터닉스도 지금 상승 이후에 횡보 나온 다음에 또 이제 다음 상승 파동 이어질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요 시세 본격적으로 나오기 전에는 좀 잡아놔야 되겠죠. 그래서 물론 이 블록딜이라는 변수가 생기면서 주가가 잠깐 쉬어가기도 했지만 원래 이 종목의 추세는 상승이었다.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또 원래 이 종목의 추세를 이어갈 수 있는 흐름이 하반기에는 나올 거니까 우리가 SK 이터닉스의 지금 구간, 이 주포들의 매집 구간을 놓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죠. 자, 저는 이거 SK 이터닉스 지금 기관들이 매집할 때 우리도 이제 따라 좀 사야 된다. 그래서 혹시나 뭐 평단이 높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요거는 지금 이제 타점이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이 종목이 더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이거를 지금 담아놔야 앞으로 올라갔을 때 수익을 보는 거지, 나중에 이제 기다렸다가 올라갈 때 잡으면 비싸게 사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처럼 주가가 좀 잠잠할 때, 거래가 좀 비어 있을 때, 자, 차트를 만들고 있을 때는 우리가 좀 잡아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단기 박스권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자, 우리가 단기적으로 좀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타점은 한 24,000원 아래로, 한 24,000원에서 저는 한 23,500원 라인 여기서 살 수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타점이 나왔을 때 좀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얘는 또 이슈 한번 부각되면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막 떠버리잖아요. 그럼 이럴 땐 못 잡으니까 이슈 안 부각됐을 때 뭐 지금같이 주가 좀 쉬어갈 때 서둘러서 좀 잡아놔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번 주부터는 다시 한번 SK 이터닉스의 타점을 좀 잡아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 타점 또 진입을 할 때는 저 혼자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 문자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 저는 주식 유튜버로서 좀 유명해지고 싶어요. 자, 그래서 이 10만 구독자를 달성을 해서 실버 버튼을 받아보는 게 제 소원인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그냥 대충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된다 영상으로 그냥 던져놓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 나왔을 때 좀 공유를 해드리면서 제 채널을 성장시켜 나가고 있는 유튜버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셔야 또 제 채널도 그만큼 빠르게 성장을 좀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제가 이 중요한 타점 나왔을 때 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자, 지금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럼 구독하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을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냐면, 자, 여기 보시면 이 위에 제 번호 나와 있어요. 자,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리고 이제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두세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예요. 그럼 제가 매수하는 타점, 매도하는 타점들 또 문자로 그대로 공유를 좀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이거 꼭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SK 이터닉스로 다시 돌아와서요. 자, 그러면 이 기관들이 이 종목을 쓸어 담는 이유, 명분이 좀 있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 SK 이터닉스가 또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가, 자, 미국의 이제 대중국 고관세 정책에 국내 ESS 배터리 업체들이 좀 수혜를 입을 것이다 라는 전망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SK 이터닉스도 올해 4월에 이제 미국의 전기 판매 업체인 그리드플렉스의 지분을 한 20% 정도 취득한 것이 또 부각이 되면서 ESS 관련주로 또 주목을 받고 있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호재성 리포트도 좀 나왔어요. 뭐 SK 이터닉스에 대해서 이제 국내 재생에너지 투자 확대가 전망되는 만큼 자, 중장기 투자 매력도가 높다. 그래서 이제 2분기 뭐 실적도 굉장히 잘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요. 뭐 이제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전분기 대비해서 116% 증가한 559억, 그리고 영업이익도 한 1431% 증가한 136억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SK 이터닉스의 앞으로 이런 성장세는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맞춰서 주가도 계속 우상향하는 흐름 당분간은 좀 나와줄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번 정부 안에서, 이번 정부 내에서 좀 주목을 받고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 중 하나가 또 SK 이터닉스이기 때문에 그냥 한번 상승이 나왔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눌림이 나오면 또 잡고 또 담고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우상향 추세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이 과정 속에서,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타점들만 자, 쏙쏙 공략을 한다면 또 뭐 다른 종목 매매를 안 하더라도 이 종목으로만도 충분히 우리가 원하는 큰 수익들을 얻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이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조금 디테일하게 보면요. 자, 요거 이제 세력의 매집 타점 뜨면 어떻게 돼요? 주가 올라가고, 타점 뜨면 올라가고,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떴죠. 그러면 또 올라갈 거예요. 그럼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자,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으니까 올라갔을 때는 세력의 목표선 닿는 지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럼 그 지점이 어디 정도 되냐면 한 38,000원 정도 우리가 목표가 일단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매매 기준은 좀 잡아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일단 중요한 거는 우리가 중요한 타이밍, 타점들을 놓치면 안 되는 거니까, 자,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런 중요한 타점들 놓치지 않도록 타점 나왔을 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 위에 보면 제 번호 남겨놨으니까 010-6790-5019로 그냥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두시면 된다. 자, 엄청 쉽죠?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 구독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또 SK 이터닉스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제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 타점 나왔을 때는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지만요. 또 중요한 종목이나 타점, 중요한 타점 나왔을 때는 제가 문자로도 따로 공유를 좀 해드리니까 구독 문자 남기셔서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는 SK 이터닉스의 이제 목표가가 있다면 댓글로 한 번씩 남겨주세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종목의 목표가를 얼마를 보고 있나, 아니면 이제 우리 SK 이터닉스 주주분들끼리 또 같이 이제 목표가 공유를 좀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댓글도 하나씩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 하반기에 또 기업 역사상 신고가 한번 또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